창세기 23장 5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ויענו בני חת את אברהם לאמור שמע אלו אדוני נשיא אלוהים את בתאוקהו במרחב קברנו קבור את מתך ממנו את קרוב לו יהי ממך מקבור מתך. ויקום בלהם וישתחו להם הראה לבני חת וידבר איתם לאמור אם יהיה את נפשכם לקבור את מתי מלפני שמעוני יופיעו לי באלוהים בן צוהר ייתן לי את מלא המפרו אשר לו אשר בשם שדהו בכיסא מלא יתנני בתוככם לאחזתי קבר. 천국을 누리려면 하나님을 잘 경외해야 합니다. 사실 같은 말인데 다 각도로 교환함을입니다. 5절 6절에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중 하나님의 방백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했습니다. 여기 헷 족속이 아브라함을 내 주여라고 불렀던 그 존칭과 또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방백이라고 불렀던 대답에서 그들이 아브라함을 크고 높게 보았는가를 보여줄 뿐 아니라 아브라함 역시 그들을 얼마나 사랑했는가를 역설적으로 증명해 줍니다. 이런 아브라함의 자세가 없었다면 헷 족속이 결코 자기들 중에 땅을 아브라함에게 팔지 않았을 것입니다.
천국을 누리려면 우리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으려면 겸손해야 합니다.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경외해야 합니다. 이런 자세가 없이 어떻게 은혜가 임하고 은혜 받지 않고 어떻게 천국을 누립니까? 이처럼 이 자세가 잘 되어 있지 않으면 주신 은혜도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은혜가 왔는지도 모르고 무엇이 은혜인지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4장 6절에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셨느니라 하셨습니다. 천국은 시험에서 승리한 사람이 소유할 수 있습니다. 8절과 9절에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로 그 밭머리에 있는 막벨라 굴을 내게 주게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서 당신들 중에 내 소유 매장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무리 헷 족속이 자기에게 호의적이어도 돈을 주고 합법적으로 사지 않으면 시대가 지나면 대대로 상속할 수 없음을 알고 합법적인 절차와 대가를 지불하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1차로 우리 주님께서 천국을 자기 피의 공로로 예비하심을 시사합니다. 2차로는 우리가 시험을 이김으로 천국을 누리게 됨을 시사해 줍니다. 천국은 아무에게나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헷 족속들이 자기에게 호의적이어도 돈을 주고 합법적으로 사지 않으면 시대가 지나면 대대로 상속할 수 없음을 알고 합법적인 절차와 대가를 지불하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1차로 우리 주님께서 천국을 자기 피의 공로로 예비하심을 시사합니다. 우리가 시험을 이김으로 천국을 누리게 됨을 시사해 줍니다. 천국은 아무에게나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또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하셨고 계시록에도 이기는 자가 받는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0절에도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고, 야고보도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라고 야고보서 1장 12절에 말을 했습니다. 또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베드로전서 4장 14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언짢은 시험이 왔다고 싫어하지 말고 나에게 변장된 축복이 왔다고 기뻐하면서 믿음으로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이기고 이길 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사 천국을 누리게 하십니다. 아멘. 헷 족속이 아브라함을 대단히 존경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명실공히 사람들 앞에 서너 빛과 소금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들도 그를 존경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방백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네시 엘로힘이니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임금을 의미합니다.
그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축복받는 사실을 그 주위의 이방인들도 잘 알았습니다. 기록을 보면 하나님은 헷 족속 앞에서 어디까지나 나그네로서의 겸손히 처신하셨습니다. 막벨라 굴을 내게 주게 하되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서 당신들 중에 내 소유 매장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그 자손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것으로 약속받았지만 그것은 400년 후에 성취될 것이므로 자기는 어디까지나 그 땅을 주장하지 못할 나그네로 그렇게 처신을 하였습니다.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 땅 값을 주고 묘지를 허락받고자 하였습니다. 막벨라굴은 헤브론의 좁은 골짜기 동쪽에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그것을 회교들이 파수한다고 합니다. 팔레스타인 풍속은 흔히 시체를 굴 속에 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기록된 것은 사라의 매장지에 관해서 헷 족속에게 구하는 것을 주제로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구할 때의 그 태도가 겸손하게 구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저 공짜로 얻는 것이 아니라 대가를 지불하고 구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여기 보면 헷 족속에게 구했다. 여기는 창세기 12장 3절, 그리고 시편 2장 8절, 그리고 잠언의 3장 8절에도 나오고요. 겸손하게 구하였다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것을 보면 잠언 16장 19절, 사사기 57장 15절, 그리고 마태복음 18장 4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가를 지불하고 구하였다 하는 기록은 욥기서 31장 32절, 로마서 12장 13절, 그리고 고린도전서 10장 27절에도 대가를 지불하고 구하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여기서 히브리어, 자, 헬라어를 단어 하나를 배우겠습니다. 겸손이라는 단어인데요. 히브리어로는 발음하기를 아나우 이렇게 발음합니다. 글자는 제가 앞에 적어 놓았죠. 그리고 그릭으로는 겸손이란 말은 ταπεινώ, ταπεινώ라고 발음합니다. 겸손입니다. 이 겸손의 뜻은 교만이나 오만의 반대적인 개념이지만 자기 자신의 죄에 대한 자각에서 비롯됩니다. 자기의 높은 가치를 알면서도 자기만 못한 자를 섬기려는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